일 번 x를 무한대로 보내면 그냥 영 더하기 영인 거니까 답은 이 번. 이 번 이 차 함수는 꼭지점의 좌표가 이, 일, 마이너스 일부터 삼까지라고 했어. 삼이 더 가까이에 있고 마이너스 일이 좀 더 멀리. 최대값은 마이너스 일에서 같겠네. 답은 오 번. 삼 번 각각이 삼과 이로 수렴한대. 여기다가 삼 넣고 이 넣어서 삼 더하기 사 해주면 답은 사 번. 사 번 평균 변화율을 구하래. 기울기죠. X 증가량분의 Y의 증가량을 계산해주면 되겠네. 그럼 이분의 구 빼기 일이니까 답은 사. 일 번. 오 번 미분계수 미분을 해서 대입해주면 답은 사 번. 육 번 영에서 연속이지만 미분 가능하지 않은 거 영에서 첨점을 갖고 있는 얘죠. 이거 그림 그리면 이렇게 꺾여 올라가니까 여기서. 칠 번 그래프 위의 점 일, 삼에서 접선을 만들어 보면 미분한 다음 일 대입했더니 그리고 일 넣으면 삼 나오게 사, 케이를 지난대. 케이는 육, 삼 플러스 삼 이렇게 되겠죠. 오 번. 팔 번 영의 우극한. 그럼 오른쪽 그래프 타고 왔더니 마이너스 일. 그 다음에 얘를 먼저 이렇게 해야 되겠지. 영의 좌극한. 일에 도착하는데 위에서부터 내려오니까 이게 일의 우극한으로 바뀌죠. 그럼 에프 일의 우극한은 일의 우극한이니까 이렇게 와서 여기 있는 값이겠네. 이때 함수식을 구해도 되고 아니면 그냥 얘와 얘의 반이니까 얘랑 얘의 반 해서 y값 찾으셔도 됩니다. 그럼 이분의 일이겠죠. 요거 계산한, 이거 다 계산한 결과가. 다음 마이너스 이의 우극한. 그럼 마이너스 이의 우극한을 넣었더니 에프 이의 좌극한으로 바뀌지. 이의 좌극한은 이. 따라서 마이너스 일 플러스 이분의 일 마이너스 이 했더니 나오는 값은 마이너스 이분의 오, 일 번.
구 번 x가 k 빼기 삼부터 k 빼기 이까지 변할 때의 평균 변화율을 엠케이라고 하자. 그럴 때 다음의 값을 구하십시오. 엠케이를 찾을게요. 여기서 얘를 빼버리면 분모는 일이 될 거고 분자는 f k 마이너스 이 빼기 k 마이너스 삼 이렇게 되겠죠. 그렇다면 요 값을 여기에 대입을 한번 해볼게. 사분의 일 앞으로 빼고 엠원이면 에프 마이너스 일, 에프 마이너스 이, 엠투는 에프 영, 에프 마이너스 일, 엠쓰리는 엠포는 이렇게 되겠지. 그럼 에프 일 마이너스 에프 일 이렇게 지워지고 얘들도 지워지고 이렇게도 지워지고 결국 남는 건 얘랑 얘밖에 없으니까 그것만 계산을 해봅시다. 사분의 일에 에프 이 빼기 에프 마이너스 이, 답은 오가 되는 거죠. 십 번 이차항의 계수가 일인 이차 함수 에프엑스에 대하여 라고 했으니까 여기다가 이렇게 식 하나 써주고 지엑스가 실수 전체에서 미분 가능하다라고 했으니까 미분한 거 하나 써주고 범위를 나누고 실수 전체에서 미분 가능하다라고 했으니까 마이너스 일의 우미분 계수와 좌미분 계수가 같겠지. 그러니까 마이너스 일을 대입하란 얘기죠. 그렇게 한 다음 같다라고 식 하나 만들면 A값 칠 나오는 거 확인할 수 있고 미분 가능하면 연속이니까 또 마이너스 일의 좌우 극한이 같아야 되겠죠. 마이너스 일 대입해서 같다라고 식을 써주면 B값이 십. 찾고 싶은 에프 일은 마이너스 일보다 크니까 여기 대입해야 되겠지. 요거 물어보는 거네. 따라서 다 더하면 답은 십팔, 삼 번인 거죠. 십일 번 일 차 함수 에프엑스를 합했어. 이걸 보자마자 등차 수열의 합이 떠올라야 돼. 왜냐면 일 차 함수는 a에 관한 일 차식으로 이렇게 생겼고 등차 수열도 이런 식으로 생겼으니까 항상 연결 지어서 생각하라 그랬어. 그럼 이걸 에스엔으로 생각을 하고 이렇게 잡았을 때 에스엔에서 일반항 에프엔을 바로 구해주면 이에이엔 플러스 비 마이너스 a, 여기도 이에이엔 플러스 비 마이너스 a 하면 요런 식으로 잡혀, 범위가. 이걸 요 모양으로 맞추기 위해서 바꿔준 다음 전체에 요렇게 해주면 샌드위치 정리에 의해 삼분의 이로 수렴하는 걸 알 수가 있죠. 십이 번 최고차 계수가 양수인 다항식 에프엑스래. 그러면 걔의 맨 앞에 에이엑스 엔제곱 이런 식이 있다라고 생각을 해봐. 그러니까 에프엑스의 최고차항이 n차고 계수가 a야. 분자는 a 세제곱 x의 삼 엔제곱을 최고차로 가질 것이고 분모는 합성을 하면 x자리에 다시 에이엑스 엔제곱을 집어넣어서 지금 최고차의 형태만 쓰고 있는 거야. 얘는 a, 에이엔승, x의 n제곱이 되겠지. 얘네들 두 개가 같아야 x를 무한대로 보냈을 때 수렴할 수 있겠지. 따라서 삼 엔이 n제곱과 같으려면 n값은 삼이 되는 수밖에 없고 그 삼을 n자리에 집어넣고 다시 한번 정리를 하면 a 일 약분한 거야, 이렇게. 뭐 이런 식이 되겠죠. 걔의 수렴 결과가 삼분의 일이기 때문에 a 값은 삼이 된다라는 걸 알 수가 있겠네. 나에서는 분모에 있는 요 식을 인수분해를 좀 해보도록 할게. x 빼기 일로 묶으면 요런 형태로 인수분해가 되거든. 원래는 분모가 영 되니까 분자도 영 된다 하고 넘어가, 넘어가는데 지금 같은 경우는 엑스 마이너스 일이 두 번 인수로 들어가 있기 때문에 그걸 보여주려고 인수분해를 한 거야. 그럼 에프엑스는 당연히 얘를 전부 다 없애야 되기 때문에 엑스 마이너스 일을 두 개 가지고 있을 것이고 최고차 계수가 삼이라고 했으니까 앞에 삼 붙여주고 뒤에 뭔가가 더 이렇게 있는 형태의 삼 차식으로 구성이 되겠지. 약분을 하고 x에 일을 대입해주면 분모는 이, 분자는 삼의 일 플러스 네모가 돼서 그것의 연산 결과 마이너스 육이 나와야 되는 거야. 그럼 일 플러스 네모가 어, 마이너스 사가 돼줘야겠네. 그래서 얘는 마이너스 오가 될 거고, 궁금한 건 에프 영이니까 완성된 에프엑스식에다가 영을 대입해주면 되겠지. 계산하면 삼 곱하기 마이너스 오만 나오겠네. 답은 오 번이죠. 십삼 번 찾고 싶은 게 요 모양이기 때문에 n 자리에 백과 백일을 한번 넣어서 상황을 살펴볼 거야. 그러면 에프엑스는 이렇게 식을 쓸 수가 있죠. n 자리에 그대로 그대로 백을 집어넣어서 정리한 거야. 이번엔 백일을 집어넣어서 정리해보자. 자, 함수 에프엑스가 x가 이보다 크거나 같은 모든 실수 x에 대하여 연속이어야 해. 그렇다면 당연히 이의 백일 제곱과 여기 있는 이의 백일 제곱, 여기서도 이 함수는 연속성을 보장받아야 되겠지. 연속의 정의가 뭐야? 우극한과 좌극한이 같은 거잖아. 그러면 이의 백일 제곱의 좌극한부터 먼저 계산을 해. 이 값이 이의 백일 제곱의 우극한과 같아야 하는 거지. 이제 모양을 얘로 맞춥니다. 그러면 요렇게 나오니까 문제에서 요구하는 바가 한 번에 나오죠. 얘는 뭐 약분 약분 해주면 되는 거니까. 따라서 삼 번. 십사 번 동북이부터 한번 맞는 말을 하는 사람인지 봅시다. 다항함수 에프엑스가 모든 양수 x에 대하여 저것을 만족시킨다. 딱 보아하니 x 증가량분의 y 증가량 꼴을 만들게끔 되어 있죠. x 증가량 분의 y의 증가량. 그럼 분모는 이엑스, x는 양수라고 나와 있어. 그러니까 이엑스를 식 전체에다가 이런 식으로 나눠버려도 부등호 방향이 바뀌지 않는다는 거지. 따라서 요런 상황인데 미분한 걸 찾고 싶대. 얘는 다항함수야. 다항함수는 당연히 모든 점에서 미분이 가능하겠죠. 미분의 정의에 의해 이렇게 x가 영으로 가는 걸 붙여주면 요건 계산했을 때 이렇게 나오는 거지. 따라서 f prime 일 값은 결국은 일로 수렴한다 라고 볼 수 있겠네. 이건 맞는 말이에요. 자, 세구루를 봅시다. 영에 대한 극한값을 영으로 보낼 수 있냐고 물어보고 있는 거야. 그래서 일단 모양을 이렇게 잡아주고 x가 양수일 때 식 전체를 이엑스로 나눠버려. 이 상태에서 limit x가 영으로 갈 때를 보내버리는 거지. 그럼 우극한 값은 영이 되지. 자, x가 영보다 작은 쪽에서 올 때, 그럼 위의 식과 부등호 방향만 반대겠지?
여기다가 limit x가 영으로 갈 때 이번엔 좌극한이겠네. 요걸 해주면 샌드위치에 의해 영이 되지. 따라서 영이 될 수 있다. 맞는 말이네요. 다음 선덕이. 세구루의 말이 맞다면 지엑스의 미분계수가 존재하기 때문에 라는 것 자체가 틀렸지. 그게 지엑스의 미분계수를 구한 것이 아니라 이엑스분의 gx 빼기 g-x라고 하는 이 식에 대한 이야기를 한 거야. 지엑스의 미분계수는 x분의 gx-지영 이런 식으로 우좌극한을 확인해야 되는 거 아니야? 미분계수 구할 때? 따라서 내가 구한 바와 gx 자체의 미분계수랑은 관계가 없지. 따라서 답은 이 번. 요거 객관식이어서 객관식 버전으로 한번 생각을 해볼 건데, 지금 무한대로 가고 있는 것은 기울기거든? 그러니까 요점을 지나는 직선의 기울기를 굉장히 크게 만들어 볼 거야. 그렇다면 당연히 기운 정도는 양수가 돼야 될 거고, 걔가 커지고 커지고 커지다 보면 이제 이런 식으로 형태가 잡힐 수 있겠구나라고 생각해 볼 수 있겠지. 여기서 구하고자 하는 오큐의 구성 방법을 보면 오큐는 O에서부터 요 내가 그려놓은 직선의 X절편까지의 길이야. 여기 길이가 오큐인 거야. 그러니까 오큐는 지금 점점 점점 짧아지고 있는 상황이야. 다음 분자에 있는 에스엠이라고 하는 아이는 에이피비를 연결해서 만든 삼각형의 넓이거든. 그럼 P점은 점점 점점 다가와서 결국은 삼각형이 이런 식으로 만들어지겠다라고 볼 수가 있는데, 이 삼각형의 밑변의 길이가 이고 높이가 얘라고 인식을 해준다면 밑변 곱하기 높이 곱하기 이분의 일이 넓이일 거니까 그냥 높이가 에스엠 값이 되겠구나 라고 생각해도 괜찮겠지. 그럼 결국은 질문의 의도가 오큐분의 에스엠, 이 길이분의 이 길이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지. 근데 얘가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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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쪽으로 이동을 할 거야. 왜? 기울기가 점점점 커지고 있으니까. 그럼 이때 두 삼각형은 닮음일 테니 밑변의 길이의 비는 높이의 비와 일정하겠지. 그럼 다시 얘가 옆으로 옆으로 이동하면 결국은 언젠가 여기 딱 닿는 건 아니지만 근사하게 갖다 붙겠죠. 정말 정말 밀접하게 딱 거의 근처에 붙을 거 아니야.
그럼 문제 자체가 얘와 얘의 길이의 비를 물어보는 걸로 바뀌겠지. 따라서 답은 이가 되는 거예요. 일 대 이. 십칠 번. 미분 가능한 함수 f가 다음을 만족시키고 여기도 이제 십육으로 수렴한대. 그럼 분모가 영으로 가니까 분자도 영으로 가야 되겠다라는 걸 알 수가 있겠죠. 그 다음 이 식에서 y에 관한 식으로 미분을 한번 해주고 난 다음 그 다음 객관식이니까 그냥 로피탈을 써버리면 분모 미분은 일이고 분자 미분은 이렇게 되겠죠. 요건 상수니까 미분하면 사라질 거야. 그 값이 십육이 되는 거지. 두 식을 연립해서 f prime 일 값을 찾자. 빼주면 되는 거니까 팔이 나오는 거 확인 가능하지. 그리고 여기 구해놓은 식의 y 자리에 일을 집어넣어. 다음 찾고자 하는 값이 f prime 삼이니까 x 자리에 이를 집어넣어. 따라서 답은 십이가 나오는 거야. 십팔 번. y는 t라고 하는 직선과 이 선에 대한 교점 개수가 에프티이기 때문에 얘를 먼저 그려볼 거야. 절대값이 있는 경우 그래프 그리기 힘들면 요 절대값 안쪽 그래프를 먼저 그려본다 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x 계수가 마이너스 일이기 때문에 감소함수 형태를 띌 거고 점근선은 요 뒤를 보면 되죠. 이 값이 영이 될 수 없기 때문에 y는 마이너스 이가 될 수 없어. 이게 점근선이야. 그리고 식 전체에 절대값이 붙어 있잖아. 그러니까 x축 아랫부분이 접혀 올라가게 될 거야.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니라 플러스 사가 있으니까 요 모양이 전체적으로 위로 사만큼 이동을 하겠지. 그럼 사만큼 이동했을 때의 그 그래프를 한번 그려봅시다. 뭐 이런 식이 될 거예요. 점근선은 뭘로 바뀔까? 접혀 올라갔을 때는 이였는데 위로 사만큼 이동했으니까 육으로 바뀌었을 것이고, 요 점은 x는 안 구했으니까 모를 거고 y 값은 여기다가 위로 사만큼 올라갔으니까 사가 되겠지. 이제 t의 값에 의해서 교점이 어떻게 바뀌는지 한번 생각해보자. t가 육보다 위에 있다면 교점이 한 개씩 생길 거야. 물론 육일 때도 마찬가지고. 그래서 아, t가 육보다 크거나 같으면 교점의 개수는 한 개구나. 그 밑으로 내려오면 두 개가 되겠구나. 육보다 작을 때. 그리고 쭉 계속 두 개가 되다가 사에 걸쳐지는 순간 하나로 바뀔 거니까 요렇게 해서 두 개 사일 때는 한 개, 그 밑으로 내려오면 교점 개수는 없어 라고 정리할 수 있겠지. 그러니까 이 자체가 에프티라는 얘기야. 근데 어, 최고차항 계수가 일인 이차 함수 지엑스라는 애랑 둘을 곱했더니까 실수 전체에서 연속이 되었대. 다항함수는 원래 실수 전체에서 연속이지. 그러니까 우극한 좌극한 함수값을 같게 만들려면 f가 불연속을 만드는 지점인 사와 육에서 g가 영이 돼야 한다는 사실을 알 수가 있어. 그래야 우극한 좌극한 함수값이 같을 수밖에 없을 거 아니야. 그래서 지엑스는 x 빼기 사, x 빼기 육을 인수로 갖고 있어야 되는 거야. 최고차 계수는 일이라고 줬으니까 뭐 더 건들 거 없죠. 즉 지오는 일 곱하기 마이너스 일 해서 답은 마이너스 일인 거지. 십구 번. 그냥 이거 계산해갖고 찾는 거지? 얘가 십일 나오는 거고, 즉 둘을 합하면 팔, f prime 마이너스 일은 이에이 마이너스 일 플러스 b 했더니 이, 즉 얘는 이다. 두 식을 빼버리면 a는 이, b는 육. 따라서 a 더하기 이비는 십사.
이십 번 두 다항함수에 대하여 곡선의 교점, 이 말이 중요해. 교점, 교점, 교점. 에프 삼을 넣으면 일이 나오고 지 삼을 넣으면 일이 나온다고. 근데 거기서의 접선은 서로 일치한다. 에프 프라임 삼과 지 프라임 삼은 같을 수밖에 없겠죠. H 위의 점에서 기울기가 육이다. 그럼 H 프라임 삼은 육이다 라고 식을 쓰고 H를 미분하면 이렇게 잡을 수가 있지. 요거는 일, 요것도 일. 근데 얘랑 얘랑 같아. 결국은 두 개의 얘라고 써도 괜찮죠. 답은 삼. 이십일 번. 나머지 정리 문제네. 이렇게 써놓고 x에다가 일 한번 대입해서 식 잡고 미분을 하고 난 다음에 x 자리에 일을 대입해서 a 값을 구할 수가 있는 거지. 근데 뭐 이거 찾고 요거 대입해주면 이 번에 b 바로 나오죠? 이십이 번 x가 마이너스 무한대로 가니까 마이너스 x가 무한대로 간다로 바꿔주고 마이너스 x를 t로 치환해주고 난 다음에 생각해보면 t가 무한대로 가는데 에이티 제곱 빼기 육 티 플러스 비티를 하면 얘가 나온다, 이 뜻이에요. 양수 A와 실수 B라고 되어 있는데 이게 실수라고 되어 있는 이유가 있어. 뭐냐면 t에다 무한대를 집어넣으면 얘가 무한대잖아. 근데 거기다 무한대를 더해 라고 생각하면 당연히 수렴할 수가 없을 거 아니야. 그러니 b의 부호가 마이너스겠구나. 그래서 무한대 빼기 무한대의 모양을 만드나 보다 라고 생각하고 유리화를 하시면 돼요. 그러면 t가 무한대로 갈 때 유리화했을 때 분모 이렇게 나오고 분자 이렇게 나와서 분모의 최고차 계수와 분자의 최고차 계수가 이제 결국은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 된다는 얘기인 거잖아. 그리고 최고차가 같은 차수여야겠죠. 그래야 수렴하지. 분모에서는 최고차가 일 차인 거 보여. 따라서 분자에서도 최고차 일 차여야 하기 때문에 a 마이너스 b제곱은 영이 되어야 할 것이고 최고차 계수분의 최고차 계수로 식을 잡으면 이렇게 나오죠. 그 값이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 된다. 따라서 루트 a 마이너스 b는 십이가 되어야 할 것이고 루트 a 대신 십이 플러스 b를 여기다가 넣어줄 거야. 그러면 이걸 제곱해가지고 a 찾으면 되지. 백사십사 플러스 이십사 비 플러스 b제곱, 거기에다가 b제곱을 빼면 영이 나온다. 따라서 b값은 마이너스 육이 될 테고 a값은 삼십육이 돼서 둘의 합은 삼십이 되는 거죠.